청담대학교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방배네거리입니다. This stop is
귀엽다. 말랭이랑 비슷, 아니 강냉이랑 비슷하게 생겼다, 그치?
네, 너무 못 먹으면은 머리 부분 떼고 주시면 돼서.
네. 뭐?
필요하신가요?
아니 괜찮아요.
네.
아이고.
우리 말랭이.
적재형 통으로 옮기는 것부터 일단 문제야.
대박이다, 너.
얘를 어떻게 옮기냐고. 어떡해 진짜.
그냥 한 마리.
일단 당근을 깔아줄게요. 이거를 열어서 이렇게 놓습니다.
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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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, 진짜 어떡해, 이거. 아.
아, 정말.
아, 진짜. 세 마리. 아, 말랭아, 우리 밥 맛있게 먹어보자. 어, 어, 어? 어, 너, 야, 지금 강냉아, 말랭아, 너 이런 애 아니잖아. 너 이런 애 아니잖아. 너 이런 애 아니잖아. 아이, 잠깐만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아, 아. 헉!
어머! 말랭아, 말랭아, 너 이런 애였어? 너 이런 애였어? 너 이거 혀까지 낼름낼름거리면서 이놈의 자식.
어, 세상에. 아, 귀뚜라미 어떡해.
어머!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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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빨 없다며.
말랭이 무서워.
어머.
너무 맛있어 하는데?
혀를.
아니, 최고로 맛있어 하네. 뭐야.
얘들은 이렇게 하고서는 집 하나 난리 퍼져라.
잘 먹네.
어, 세상에.
귀여워. 집에 가야 돼.